소녀로 그가 살아가는 낙입니다.
그러고 보니 어째서 그냥 돈 빌리지 있는 겁니까?
아, 글쎄 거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꽤 뜨거운 사이인 것 같습니다.
뜨거운?
마코군의 사건의 관계 자료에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건 상당히 중요한 단서로군.
아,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걸 잊고 있었습니다.
뭡니까?
저번에 약병?
아,
당연하지 않습니까? 도시락입니다.
또 도시락?
난 또 그 약병 다 조사된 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나도 그건 줄 알았는데. 그거예요, 비엔나. 스즈키 비엔나 매우 싫어한다. 아, 그건가?
케첩도 안 줘서 그래, 이거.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 제 도시락은.
아, 그러니까 저기 맛있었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 정말 다행입니다.
아, 아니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 괜찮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아, 그럴 줄 알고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네? 무엇을?
새로운 특대 도시락입니다. 아, 그래 이번에도 잘 부탁합니다.
엄청 무겁구만, 여러 의미로.
마코의 기뻐하는 얼굴이 눈에 선합니다.
또 먹어야 하나, 소시지? 또 받았어.
헐.
마요에게 맡겼다. 더 이상 못 먹어요, 저. 제니토라에 대해서도 물어보죠.
네.
제니토라.
이 녀석이 제니토라니까? 얘 몰라?
유명해요?
마치 돈 빌려주는 호랑이 같은 남자입니다.
소문 그대로군요.
아, 갚지 않으면 먹혀버립니다. 나무아미타불.
이토노코시 떨고 있어요. 의외로 겁쟁이구만.
아, 전 그게 두뇌파라 그렇습니다.
두뇌 파였어, 니가?
두뇌파래.
여기서 뽑을 건 뽑은 것 같네요. 어느 정도 정보를 얻었으니까 한번 뚫어보러 갈까? 트레비안 갑시다.
키친 한번 가볼까요? 뭐 있나?
있을 수도 있어.
아, 없네요.
없네요. 아, 일단 그걸 먼저 뽑아봐야겠다. 버그다스 가가지고 얘가 뚫읍시다.
아, 맞아.
이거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땅. 뭔가 많아졌으니까 뚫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세 개인데. 타카오의 트러블. 자, 들려주시겠습니까? 오카 타카오씨 그 트러블.
유감이지만 트러블은 여기서 대응하지 않아요. 고객 전화 상담실에 물어보시겠어요?
영문을 모르는 대응 받았다. 오카 타카오의 트러블. 어렴풋이 짐작이 가는구만. 사장님 혹시 이거 아닙니까? 타카오씨 그 트러블의 원인?
경마권?
경마권인 것 같아.
딱 봐도 빚이 많아졌을 것 같아요.
받아라!
그것은 뭘까요?
대량의 막걸리입니다. 게다가 전부 꽝이죠.
그 정도 있으면 100엔 정도는 맞을지도 모르겠군요. 착한 여러분은 의외로 나쁜 아이.
왠지 모순되지 않나? 지금 그 말?
그런데 그 마건이 문제가 있나요?
피해자의 오카 타카오씨 도박을 좋아했던 게 아닙니까?
그런 마건만으로 뭐라 말할 수 없죠. 경마라면 모두 보통 즐기고 있어요.
여기까지 하는 사람은 보통이 아니라 생각하는데
어쨌든 그것만으로 뭐라 할 수 없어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타카오씨의 도박, 경마만이 아닐 겁니다.
뭐가 있지?
복권?
그렇지, 복권?
아닌가? 복권? 복권밖에 생각할 게 없는데?
도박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이 정도밖에 없어.
복권, 경마, 그것도 잔뜩 사서 폭삭, 꽝! 상당히 돈이 들었을 겁니다. 충분히 트러블의 원인이 되었을 겁니다.
까! 분명 다카오군은 도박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착한 어린이는 흉내내면 안 돼요?
흉내내고 싶어도 돈 없으니까요, 전.
그래도 돈을 벌고 있으면 문제없지 않을까요? 분명 그는 5천만 원이 당첨되었죠. 복권으로.
그렇습니다만.
그렇다면 트러블이라고 말할 수 없지 않을까요?
과연 최후의 최후의 타카오씨는 5천만의 당첨. 하지만 그 전까지는 잘 풀리지 않았어요.
잘 풀리지 않았다고요?
타카오는 돈 때문에 곤란했다. 그 증거가 있습니다.
그 걔한테 빌린 저게 있지 않나? 돈 빌린 그 정황이?
이거. 제니토라 만난다. 받아라! 사건 당일 타카오씨는 어떤 인물을 만났습니다. 카렌다에 메모가 있어요. 제니토라 만난다라고.
그것이 문제가 되나요? 타카오가 빚 이야기라도 했다고 말하고 싶은 건가?
아, 네, 그렇습니다만.
하지만 그 제니 토라씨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인간은 아니라 호랑이일지도 모르죠?
엉뚱한 말을 하는구만. 그렇다면 소개하죠. 제니토라는 건 인물 파일 딱 소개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사채업자. 그것도 엄청 악질.
받아라! 제니토라 시바코즈 토라노스케는 사채업체 사장입니다. 타카오씨는 그런 남자와 개인적으로 만나고 있었어요. 그 화제는 빚임이 틀림없습니다.
분명 도박으로 빚을 졌던 것 같아요. 1,000만 엔 정도 되었던 것 같답니다.
1,000만 원의 빚이라.
하지만 복권에 당첨된 모양이니 문제 없죠.
그 행운 아주 조금만 마코에게 나눠주면 좋겠구만. 어라? 그래도 때마침 복권이 당첨됐으니 다행이지만 만약 당첨되지 않았다면 다카시 어떡할 작정이었을까요? 그 빚.
그건 말하기 힘들지만 자신의 실력으로 갚는다 그렇게 말했겠죠.
실력?
프로그램을 말하는 거겠죠.
1,000만 원의 가치 있는 프로그램 말입니까?
바이러스.
착한 어린이 여러분 슬슬 돌아가주지 않겠어요?
슬슬 끝낼 때가 왔구만. 그 프로그램 혹시 이겁니까?
분버 분버.
그렇죠, 그렇지. 그 CD를 보여주면 되겠죠? 그건 물론 이겁니다. 지금 세상을 혼란시키고 있는 그 컴퓨터 바이러스 클리닝 bomber!
고!
해제 성공.
오호.
물어봅시다. 타카오의 트러블.
타카오군 컴퓨터보다도 머리가 좋았지만 도박이라는 바이러스에 파괴되고 있었어요. 타카오군 궁지에 몰려 있었죠.
빈말입니까?
뭐 1,000만 원이니까 간단히 갚을 순 없었어요. 그래서 위험한 아르바이트를 한다 그렇게 말했답니다.
위험한 아르바이트? 트레비앙의 웨이트리스일까?
엄청 위험한 아르바이트야.
아니야!
<laughs> 돈을 못 받을 위험이 있거든, 거기서 아르바이트를 하면.
그렇지, 그렇지. 역시 타카오 씨가 만들었습니까? 이 바이러스?
클리닝 본보. 네, 그랬습니다. 안 좋은 의미로 천재적인 프로그램이었다 그거. 어둠의 루트로도 수억 엔의 가격이 붙을 거예요.
드물게도 이 트로코 형사가 말한 대로구만.
그 달력에 적혀있는 12월 3일. 그날이 빛의 지불 기한이었죠.
어허, 수십억의 가치가 있다. 타카오 씨 바꿔 이제 필요 없겠군. 꽝옥을 슬며시 바닥에 돌려놓았다.
오호.
쓰레기통에 버려요! 좋아, 뽑을 거 뽑았으니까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딴 데 가죠. 바그다스?
아니,
아, 이 할아버지?
얘 것도 뚫읍시다. 받아라!
무슨 일 때문에.
그렇지. 왜 얘랑 같이 있는지 들어보죠.
근데 얘가 목숨 그건데 다친 이유를
머리에 붕대. 머리에 붕대 수술 자국이었죠? 네, 치명상을 입었다라고. 네, 어려운 수술이었다고 해요. 치명상이라는 건 부상을 당한 겁니까? 부상의 원인, 이 증거품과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뭐랑 관계가 있을까?
아까 발견했던 <coughs> 그거일 것 같아.
오토바이?
수리비 청구서.
자동차 수리비.
시카바네 파니까 얘는 시카바네잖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교통사고를 낸 것 같아.
1,500만 원.
여기에 자동차 수리비 청구서가 있습니다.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건 교통사고겠죠. 그 청구서 보여주세요. 수리비의 수치인 시카바네 조직입니까? 그렇네요. 저 자기소개한 기억 없습니다만. 이 시카바네 조직과 제가 어떤 관계란 말이죠? 이런 자기소개해줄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구만. 당신과 시카바네 조직의 전개는 아까 그 인물 파일에 하나 생겼죠?
할아버지.
두 보스에 대해 얘기해줍시다. 받아라! 당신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시카바네 우라미씨. 당신의 그 상처 교통사고였죠? 4개월 정도 전의 얘기였어요. 조직의 차 앞으로 갑자기 튀어나온 사람이 있었어요.
오호.
오토바이였던 것 같은 잘 기억나지 않지만 그 또 오토바이랑 부딪혀서 핸들을 꺾었지만 저 충돌한 부위가 안 좋았대요. 상당히. 어쩐지 알 것도 같군.
아니, 차에 타고 있었는데 왜 더 다쳐?
그러니까. 그래서 그 튀어나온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냥 넘어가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만. 저는 몰라요. 그대로 도망갔다라고 들었습니다만. 도망갔다? 그러지 않았다면 저... <laughs> 설마 그 도망간 사람 제니토라죠.
쟤죠, 제니토라.
아이고, 잘못 눌렀다.
인물 파일.
제니토라! 사고의 원인을 제공한 건 이 남자 아닙니까? 토라님이잖아요. 저 믿지 않습니다. 상대의 오토바이가 제 차와 충돌했어요. 하지만 토라님은 상처라고는 없었잖아요? 제니토라는 시카바네 조직의 차와 충돌했었어. 락이 깨졌다는 건 그녀도 그걸 의심하고 있다는 거야. 유감이지만 그가 교통사고가 했다는 가능성을 나타낼 증거가 있어요.
오토바이.
박살난 오토바이죠. 오토바이는 아니지만 시바쿠조씨 스쿠터를 타고 다니시죠? 앞에 커버가 상당히 심하게 부서져 있습니다. 우라미씨? 사실은 당신도 알고 있는 거 아닌지. <laughs> 그 수리비 청구서 지불 이름은 시바쿠조 토라노스케입니다. 시카바네 파는 사고의 범위를 이미 알아냈던 겁니다. 어쩌면 그럴지도 몰라요. 마음속 한켠에선 그렇게 생각했죠. 역시. 하지만 토라님은 저의 생명을 구해주셨어요. 수술은 매우 어려워서 돈이 들었습니다. 대체 어느 정도? 상당히, 상당히 많이. 아무래도 금액 말하고 싶지 않나 보구나. 그걸 내준 사람이 제니토라란 말입니까? 수술을 하고 나서 토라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우라미니까 수술비를 냈더라고. 저 그 말을 믿으니까요. 정말로 그랬을까요?
어쩌면 시마코니 씨가 수술비를 낸 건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제 할아버지?
그렇지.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보복이 두려워서.
이런 거 말하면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 할아버님은 시카모네 곤타 씨의 암흑세계 보스이시죠? 그리고 손주의 당신을 애지중지하고요. 그 수술비 금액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 당신이 시카모네 곤타의 손녀가 아니었다면 시카모토 씨가 과연 그 돈을 내줬을까요? 1억엔.
엄청 비싸. 10억이야, 10억.
1억이냐 1억에? 머리에 붕대인데 물어보죠. 4개월 전 교통사고를 당해서 수술을 받았다. 저 알고 있었어요. 대단한 수술이 아니라는 것을. 네? 그랬습니까? 뭐 4개월로 치울 정도였으니까. 수술비는 1억엔 그렇게 들었어요. 1억엔?
그것도 뻥이겠지.
그렇지. 할아버님이 토라님에게 내라고 했어요. 1억엔의 대부분은 세뱃돈이었어요. 뭐예요? 세뱃돈이란 게? 암흑의 세계에서 책임을 지는 것을 말하는 거야. 정말 엄청난 일을 당한 모양이군. 1억엔이라. 아무래도 이번 사건과 이어진 것 같군. 세뱃돈에 대해 물어보죠.
어허.
믿고 싶었어요. 토라님의 말씀. 할아버님은 시카모네 곤타는 일체 관계없다. 나라서 도와줬다. 그렇게 생각하고 싶었어요. 그렇지 않다는 건 처음부터 알았지만. 우라미 씨. 토라님 1억을 갖기에 그런 심한 일을. 저를 위해서니까라고 그렇게 자기 자신에게 말하면서. 그래서 저 도와주고 말았어요. 도와주고? 이거 가져가세요. 이건 진단서? 저 시카모네 조직의 딸이니까 세뱃돈 받지 않으면 안 되겠죠?
뭐야, 이거.
10억이 계상되어 있다. 지불기한은 작년 안까지. 불쌍해요, 우라미 씨. 용서할 수 없어. 네? 나로서는 도저히 용서 못할 것이 두 개 있다. 독약과 배신. 가장 비겁하고 가장 깊숙이 사람을 상처 입힌다. 나루드 씨? 그럼 우리도 슬슬 가볼까? 이 차를 마시고 나면. 그래요? 우라미 씨의 말한 정도는 이제 필요 없겠군. 쓰레기통에 버렸다. 트레비앙을 맞으러 가볼까?
그러죠. 그 아줌마가 아니지, 아저씨.
아저씨한테.
같은 날 어느 시각 레스토랑 트레비앙. 어우, 당신들 기다렸어.
혼도부 씨?
마침 잘 됐어요.
아, 나네. 마침 잘 되었네요.
너구나.
저희도 좀 이야기를 듣고 이쪽 이야기 생각할 따위 없는 기라. 아, 가짜 나루도 씨? 누가 나루도 씨야? 마이 테이블 밑에 숨어버렸다. 자, 넘기는 게 좋을 기다. 무엇을 말입니까? 기침이 되지만 진단서지, 진단서! 우라미 씨의 진단서 말인가? 이거 말입니까? 1억의 진단서? 우라미 씨는 당신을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당신을 도왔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진짜 그 바보 같은 가시다. 우중충한 건 낯장만이 아니었구만. 정말 이제 보수의 손녀가 기고만장해져서 말이야. 이 진단서 넘길 수 없습니다. 이 1억엔을 마련하기 위해 당신이 무엇을 했는지 내일 법정에서 증명할 겁니다. 바보 같은 변호사구만. 네가 넘기지 않을 생각이라도 이쪽하고는 관계없지. 여하튼 이쪽은 두 명이라고 그렇지?
우이. 그렇네요.
혼도부 씨!
용서해줘요. 나 거슬 수가 없어요. 때리는
한방 먹었다. 그러면 잘 가져간대 이거. 혼도부 라이터 가지고 온다. 기다려. 유감이구만 나로도.
라이터?
최후의 방심했나?
태워버리려고?
그런가 봐. 저 진단서 결정적인 증거. 누구지?
잠깐.
이토 형사! 야, 형사? 누구래도 상관없다고!
무섭습니다. 아니, 참겠습니다. 당신 여기는 나에게 맡기고 도망가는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거 가져가는 겁니다. 당신이 없으면 누가 마코를 구해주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부탁해요. 아, 나루도 씨, 나를 두고 가지 마요!
멋있다고? <laughs>
내일 법정에서 반드시 이 빚은 갚아주겠어. 돈 빌리지에는 그게 여러 가지 빚지고 말았으니까.
1월 8일 오전 9시 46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1 120.
안녕하십니까, 나루도 씨. 아, 안녕, 마코니.
이 동네 진짜 날 엄청 좋았는데.
저 오늘은 어떻습니까? 어제 법정은 의문투성이로 끝나버렸습니다만. 그러고 보니 그 의문에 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군. 괜찮겠지요, 나루도 씨? 그럼 물론이지. 아, 방금 아주 조금 모래까지 걱정한 것입니까? 아, 아니야. 밝은 내일을 응시했을 뿐이야. <laughs> 곧 시작하네요, 마코니. 슬슬 피고소에 가지 않으면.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나루도 씨.
뭐야?
아, 이봐요, 당신!
아, 이토로코 씨.
아, 그건 안 되지 않습니까? 마크를 불안하게 하다니.
어떻게 하신 거예요?
아, 문 옆에서 살짝 보고 있었습니다.
하...
아, 그럼 한심한 얼굴 하면 안 됩니다. 그런 당신에게 이겁니다.
이토로코 씨도 시작하셨어요? 아로마 테라피?
아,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기억 안 납니까? 이거?
그러고 보니 아로마 테라피 병이 아니네.
일전 당신이 트레비앙의 주방에서 발견한 작은 병입니다. 병에 든 내용물 분석 결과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 혹시 그건가요? 맹독?
아닌가 보다. 아, 유감이지만 전혀 다릅니다. 이건 약이었습니다.
약? 사라진 약인가 보다 이게.
그러네. 귀에 바르는 외용약입니다.
귀에 라르마는 설마
고막이 파열된 피해자 다카오에게 처방된 약입니다.
오카타커의 약이 주방에서 발견됐다? 법정 규격에.
어허.
저기 이토로코 형사님, 그 정체불명 지문이라는 거.
아, 감식반의 실수로 병의 내용물을 밖에 분석하지 못했습니다. 한 시간만 더 있었다면 지문검사도 가능했었습니다.
증거로서 약한 감도 있는데.
자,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이야말로 결판 내는 겁니다.
오늘 법정 반드시 그 남자를 끌어내는 거야. 같은 날 오전.
같은 날 오전 10시 지방재판소 제4법정.
지금부터 스즈키 마코의 법정을 시작하겠습니다. 면허 준비 완료입니다.
이쪽은 배정의 준비가 되어 있다.
항상 미제직스러울 뿐입니다. 어제 증인 이가라시 소희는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피고인 스즈키 마코가 피해자의 커피에 분말을 넣었더라고. 다만 이가라시 씨의 증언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벼운 적 피해자가 오른손으로 커피를 마셨음을 증명한다. 그런 증언에 의하면 피해자는 왼손으로 커피를 마시고 있었다.
게다가 이가라시 씨의 목격 증언에 따르면 피해자는 들릴 리가 없는 라디오를 듣고 있었습니다. 고막의 발도 왼쪽 귀에 이어폰을 끼고. 야, 정말 모순투성이네요.
좋은 것을 알려주지 재판장. 지구는 돌고 우리들도 돌고 있다.
오늘도 갑자기 의미를 모르겠습니다만.
어제의 의무도 오늘도 의무. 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그런 사고방식은 이제 소용없다는 거지. 다들 스카우트 끼고 다닌다고? 시대는 변한다. 그것이 나의 룰이다.
그렇다면 당신 찾았다는 건 뜻입니까? 이 모순의 해답을?
콩을 먹는 노인은 콩과 함께 진실을 던지고 있었다.
하, 그것을 증명해주지. 너무 자세 너무 간지지 않아 이거?
그러니까. 간지야, 간지. 그러면 저 증인을 입장시켜 주십시오. 내가 증인이네요.
뭐지, 당신은?
아, bonjour! 아, 여러분, 혼도 카오라요. 요리사를 하고 있어요.
저 실례지만 증인 그 여성이십니까?
전 꽃도 부러워하는 부끄러워하는 사나이.
당신은 사건 당시 트레비앙의 주방에 있었다. 틀림없겠지.
당신과 함께라면 틀린 일을 저질러 버릴지도 몰라요. 왜 웃는 거야? 저런 소리 듣고.
굉장히 전혀 동요하지 않아. 그러면 바로 증언을 해주십시오. 사건이 일어났을 때 트레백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Oui, volontiers.
트레백에서 일어난 일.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손님은 딱 두 사람뿐이었어요. 그날 실은 가게 인테리어 개장 공사를 했었죠. 테이블 사이에 커다란 거울을 놓기도 했었죠. 역시 거울로 본 거야 이거.
그러니까.
그 영감님 그것을 봤던 게 아닐까? 컵을 든 손, 이어폰과 안경 전부 좌우가 반대였으니까.
거울이라고?
어휘, 그란 미로아. 그건 정말 커다란 거울이었죠.
거울이 어디 있었던 거지?
그걸로 입증된 것이다. 지구는 돌고 우리들도 돌고 있다 라는 말이.
<clears throat> 커피잔 이어폰. 분명 좌우가 반대인 것 투성이군요. 그럴 수가! 그럼 변호인 신문을 부탁합니다. 다 신문을 해주죠.
고병 깨는 거? 그럴 수 있나?
자기 앞에 꽃병이 깨진 거니까 그건 거울이랑 상관없죠.
그거는
자기 앞에 있는 꽃병이 깨진 거니까. 그 두 명의 손님이라면?
물론 돌아가신 젊은 남자분과 이제 젊지 않은 그 남자분 두 사람이었어.
이 어제의 증인 말이군요. 마코가 또 한 명의 손님. 역시 그 존재를 인정할 생각 없는 것 같군. 뭔가 증거가 있어야 할 텐데. 알 수 없지. 다른 것을 공략해볼까? 계단 공사를 했다.
저게 진짜일까?
인테리어? 처음 듣습니다만.
그랬나요?
어째서 지금까지 말하지 않은 겁니까?
이게 뻥인 것 같아.
그러니까.
아, 이상하네요. 제일 먼저 얘기할 생각이었는데.
잠깐 괜찮습니까? 그 인테리어라는 거 역시 인텔리겐치아에. 아니요, 인테리어라는 것은 실내 장식입니다. 벽이라든가 바닥에 깔은 융단 가구 등등. 아, 네네, 그쪽입니까?
아, 조금 더 소녀다운 느낌으로 꾸미고 싶어졌어요. 대담하게 개조하려고 생각했죠.
커다란 거울을 넣었다, 테이블 사이에. 커다란 거울? 어느 정도인가요?
폭이 4m, 높이는 2m 정도일까?
크다!
아, 천장에 짠 하고 붙여볼까도 생각했죠.
저 천장 말입니까? 거울 같은 것이 있었나?
뭐 결국 관뒀지만.
어쩌지? 더 자세히 물어볼까? 더 추궁하죠. 그런 큰 거울이 있었다면 누군가가 증언했을 겁니다. 이가라시 씨도 피고인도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요.
그건
이의 있다. 묻지 않은 자네가 잘못한 거다. 말하도록.
뭐라고?
사건 전날 확실히 거울은 트레비앙에 도착했다. 인테리어 공사는 분명히 행해졌던 것이다. 뭐, 그 거울이 쓰이지 않는 것 같지만.
너무 수상한데? 설령 거울이 트레빙에 도착했다 쳐도 그것이 가게 안에 쓰여져 집중되지 않았어.
노려볼 거라면 거울 속의 남자나 노려봐라. 분명 자신이 비춰질 것이다.
커다란 거울에 피해자의 모습이 비쳤더라고. 그 영혼이 그것을 봤던 게 아닐까요? 보통 알지 않습니까? 거울이니까요.
이의 있다. 보통인가? 그런 말에 얼마나 무게가 있지. 아니요, 주의자의 푸념보다 형편없군.
무슨 뜻입니까?
보통 있을 수 없다. 그런 말을 꺼낸다면. 그런 비중머리 변호사나 상투머리 아가씨, 게다가 가면을 쓴 검사가 있을 곳은 없다. 그렇지.
<laughs> 아무래도 상투머리 너무하잖아요. 뭐 정말 보통이라는 말은 아무런 근거도 되지 않습니다.